여객기로 붐비던 인천국제공항. 밤이 되면 이곳의 주인공은 화물기가 된다. 작년 한 해 인천공항에서 수송된 항공화물은 총 이백구십오만 톤. 우리나라 항공화물의 대부분을 이곳에서 처리한다. 칠사칠 화물기가 이륙 준비를 하고 있다. 출발 두 시간 전, 운항 브리핑실로 향하는 조종사들.
모두 다 각자 소지하는 여권 증명서도 하고 좋고요. 오늘 비행 시간은 일곱 시간 십사 분, 화물은 구십오 톤 실릴 예정이네요. 그리고 교대 지점에서 만만치 않습니다.
파스로 여기도 빠져나갈 때 동해 빠져나갈 때 일본 상공 지나갈 때.
음, 오늘 보니까 도쿄 상공 지나면서 turbulence 띠가 크게 형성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우리 가는 루트상으로도 태평양 들어가면서 또 turbulence.
오늘 칠사칠 화물기의 여정은 인천에서 출발해 미국 알래스카주 앵커리지에 잠시 착륙한다. 급유를 하고 이륙해 뉴욕에 화물을 내리고 다시 실어 벨기에 브뤼셀에 도착. 그리고 다시 인천으로 돌아오는 여정은 총 이만 칠천 킬로미터. 지구 한 바퀴를 도는 세계 일주 노선이다. 모든 항공화물이 터미널에 도착해야 하는 화물기 출발 세 시간 전. 항공화물의 첫 단계는 철저한 엑스레이 검사를 통과하는 것이다. 두 번째 단계는 예약 리스트에 맞춰 목적지를 분류하고 포장하기. 척척 진행되는 작업 뒤에는 철저한 계획이 뒷받침된다. 로드마스터는 어디에 어떤 모양으로 화물을 실을지 전체 그림을 그리는 책임자.
굉장히 긴 카고가 있는데요. 그런 긴 카고의 경우에는 하나의 팔레트로는 불구하고 여러 개의 팔레트로 진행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다른 팔레트의 경우에는 그 모양 그대로 어, 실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테트리스와 같이 모양을 잘 맞춰서 화물을 쌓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칠사칠 항공기를 자세히 살펴보면 길이 칠십 미터, 높이 이십 미터, 너비는 육십오 미터로 굉장한 크기다. 점보 엔진 네 개의 힘은 시속 삼백 킬로미터로 달리는 사백 톤의 항공기를 하늘로 거뜬히 들어올린다. 항공기 화물칸에는 이 층에 걸쳐 크기가 다른 다양한 화물을 넣을 수 있다. 그렇게 실을 수 있는 화물은 약 백 톤.
그보다 더 많은 백오십 톤의 연료를 날개에 싣는다. 총무게 사백 톤의 거인이 하늘로 훨훨 날아간다. 이 화물기를 이끌 기장과 부기장들. 오일치 무거운 짐을 들고 화물기에 오르는데 입장부터 녹록지가 않다. 화물기의 높은 기체 때문에 몇 번의 계단을 올라야 하기 때문. 숨을 가쁘게 고르며 도착한 조종실.
Runway three four, Delta one Yankee departure, Zulu five one, Yankee seven one one, Benedict five.
Hotel Lima, runway three three left, squawk seven one.
부기장은 조종실에서 비행 준비로 여념이 없다.
Flight level two six zero, final seven.
한편 칠사칠 화물기 앞에 토잉카가 대기 중이다.
Pushback approved.
기장의 신호에 맞춰 천천히 움직이는 바퀴.
Frequency four eight one.
Starting engine number two.
Clear right before taxi checklist complete.
First taxi.
Request taxi. Apron 아시아나 nine six nine request taxi.
제가 운항하고 있는 칠사칠 항공기의 경우는 여객기만 운항할 경우에는 좀 승객들의 쾌적성을 위해서 좀 더 많이 신경 쓰는 부분이고요. 화물기의 경우에는 그 많은 화물들이 좀 더 안정적으로 잘 고정돼서 운송될 수 있도록 많이 신경 쓰는 부분이 있습니다.
One wind one eight zero at four, now clear for takeoff, runway three three left.
Check cross reference.
어, 그때는 이륙 중량이 상당히 많아서 거의 우리가 말하는 최대 이륙 중량으로 이륙을 했습니다. 그래서 엔진 파워도 최대가 필요했고요. 어, 이륙해서 그날 낮은 고도에 구름이 있었기 때문에 어, 구름을 잘 회피해서 안전고도까지 올라가는데 최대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 짧은 시간이었지만은 기장, 부기장은 항상 최대로 집중을 해서 안전한 이륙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조종석에 앉아 꼬박 밤을 샌 조종사들에게 아침이 찾아온다. 막막한 야간 비행이 끝났지만 조종사들에게 태양은 그닥 반가운 존재는 아니다.
아, 저희가 고도 만 미터 이상으로 비행을 하기 때문에 그 직사광선이 들어올 때 자외선 양이 지상보다 훨씬 더 높습니다. 그래서 선블록을 안 바르게 되면은 일단 피부에 손상이 훨씬 많이 올 수 있기 때문에요. 그거를 바르게 되고.
수고하셨습니다. 저 먼저 교대하겠습니다.
열 시간 이상의 비행에서 조종사들은 다섯 시간마다 교대한다.
I have a control. Yes, control.
No change. Squawk six two one five.
예, 앵커리지.
파스로에서 샌프란시스코.
아, 구십일 앵커리지죠.
알겠습니다.
쪽잠의 흔적을 얼굴에 남긴 채 부기장도 운항에 나선다. 고도는 다르지만 같은 항로로 날고 있는 비행기 때문에 온 신경을 곤두세우는 조종사들. 기상 상황도 언제 바뀔지 모르니 자연과의 신경전도 준비해야 한다. 비행 중에 만나는 즐거운 시간, 점심시간이다.
화물기에는 저희 우리 캐빈 승무원이 없기 때문에 각자 배고플 때 자기 알아서 이렇게 요리해서 먹습니다. 어, 오늘은 메뉴가 비빔밥도 있고요. 육개장, 뭐 스테이크, 치킨도 있는데 오늘은 또 미국에 왔으니까 맛있는 스테이크 먹으려고 합니다.
비행기 바깥 온도는 영하 오십 도, 겨울나라로 가는 중이다.
Welcome to Anchorage.
알래스카에 왔다는 것이 실감나는 만년설. 하늘 위에서만 볼 수 있는 그림 같은 경치다. 화물기의 제일 원칙은 짐은 많이, 연료는 적게. 화물을 더 싣기 위해 처음에 연료를 많이 싣지 않고 여러 공항을 거쳐 기름을 넣는다.
앵커리지 공항은 어, 모든 화물기들이 대부분 다 경유를 하는 곳입니다. 어, 테크니컬 랜딩이라고 하는데요. 연료 재보급을 위해서 어, 앵커리지 공항을 경유를 하는데, 앵커리지 공항은 기본적으로 공항 뒤쪽에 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산 때문에 사실은 어, 접근하거나 이륙할 때에 좀 까다로운 면이 있고요. 특히 겨울철에는 눈이 많이 오기 때문에 그런 것도 많이 고려를 해야 됩니다.
아무리 철저한 계획에도 완벽하게 하늘을 예측하는 건 불가능한 일. 우리에겐 평온하게만 보이는 하얀 뭉게구름이 기장들에겐 걸림돌이 될 수 있다.
폭풍성 구름이나 이런 경우에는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걸 피해가는 게 이제 조종사의 주 임무이기도 하기 때문에 기상은 저희 비행 생활에 아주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Wind shear, wind shear, wind shear, wind shear, wind shear.
Go around.
Wind shear는 갑자기 상승, 하강 기류가 생겨 바람 방향이나 세기가 급변하는 돌풍. 착륙 중인 항공기의 경우 중심을 잃고 지상과 부딪힐 위험이 있어 일단 이륙해서 다시 착륙을 시도해야 한다. 공중에서의 지각 능력은 지상의 삼십 퍼센트에 불과하니 조종사들은 훈련을 통해 비상 상황에 대비한다.
In case of wind shear go around. 현재 고도를 좀 높일게요.
예.
그래서
시뮬레이터 안에서 이루어지는 모의 비행 훈련. 아무리 유능한 조종사라도 긴장할 수밖에 없는 훈련이다.
일상적인 일반 실제 비행에서는 겪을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을 연출해서 훈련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승객을 태우고 어, 화재 훈련을 할 수도 없고요. 승객을 태우고 엔진이 꺼진 상황을 훈련할 수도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항공기와 똑같은 시뮬레이터 안에서 어, 똑같은 시나리오를 갖고 만들어서 연출을 하고 그것을 끊임없이 훈련하고, 전 세계 모든 여객기 조종사들은 육 개월에 한 번씩 꼭 법적으로 시뮬레이터를 하게끔 되어 있고 꼭 어, 그것을 통과해야지 매 비행에 투입되고 있습니다.
Wind shear forecast. Wind one two zero five one five knots. Light rain. 이쪽으로 주면 좋은데.
바라지 않았던 훈련 상황이 실제로 벌어졌다. 온몸이 떨리는 이 순간, 의지할 곳은 어둠 속 첨단 기계와 수없이 단련해온 조종사 자신뿐. 감히 도전하냐는 듯 하늘은 화물기에 비폭탄을 쏟아붓는다.
Quick land, two to right, 아시아나 five eight seven.
마음을 놓은 것도 잠시. 복잡한 뉴욕 공항이 눈앞에 펼쳐진다. 세 개의 공항이 모여있어 퇴근길 도로처럼 복잡한 하늘.
뉴욕 같은 경우는 케네디 공항 자체가 좀 오래된 공항이기도 하고요. 그 옆에 라구아디아라든지 뉴욕 공항들이 있어서 아주 많은 항공, 어, 트래픽이 있습니다. 많은 항적들 사이로 접근을 하는 경우 사실 긴장의 끈을 놓지 않을 수도 없고요.
고맙습니다, 기자님. 아.
천만에 열정을 쏟았네.
인천에서 싣고 온 구십오 톤의 화물이 무사히 뉴욕에 도착했다. 내리기 바쁘게 다시 실리는 화물. 이 중에서도 오늘 특히 주의를 기울여 실어야 할 화물이 있다.
Automobile. You gotta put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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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The automobile, one, two, three, right? And this one is an aircraft engine overhang. Overhang.
손상 위험 없이 빠르게 운송하는 화물기의 장점을 살려 전시용 자동차가 실리고,
Come in.
오늘의 주요 승객은 백오십억짜리 비행기 엔진 두 대.
Tie down 할 때가 되게 중요하죠. 네, 고정시키는 거예요. 그걸 한 스트랩을 한 열여섯 개 해야 돼요. 그래야지 안전하게 보낼 수 있어요.
밤이 새도록 실은 팔십오 톤 화물이 대서양을 건너는 긴 여정을 떠난다. 신호등이 없는 하늘, 대신에 체계적인 교통정리가 존재한다.
Asiana five eight eight, hello, climb flight level two three zero, direct to Sierra Papa Yankee.
Okay, climb flight level two three zero.
교신은 관제사가 이제 레이더를 보면서 비행기의 이제 항적들을 이제 컨트롤을 해야 되는데, 기본 내용은 누가 얘기하는지, 그러니까 누구야, 난 누구야, 어디서 어디로 가고 있어, 이거를 하면은 그 레이더에 잡히는 항적과 지금 교신하는 조종사와 이제 확인이 되니까 필요한 거를 전달할 수가 있게 되잖아요.
five eight eight, contact tower one two zero decimal seven eight zero.
만약에 그 교신이 실패했다 그러면 이 비행기는 어디로 갈지 모르니까 관제사 입장에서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라고 확인할 수 있겠죠.
동쪽으로 날아온 화물기가 마지막 목적지 브뤼셀 공항에 다가가고 있을 때, 공항의 관제탑에서는 활주로에 있는 비행기와 항로상의 비행기를 교통정리한다.
Flight is now over here at flight level one seven zero, descending to flight level one one zero, which is eleven thousand feet. And it just entered Belgian airspace, so um, it will be in Brussels in approximately one five minutes, fifteen minutes.
수많은 구름을 뚫고 날아온 화물기. 관제탑과의 교신에 따라 착륙을 준비한다.
수많은 위험을 뚫고 도착한 많은 짐들은 도착하자마자 빠르게 유럽 전역으로 뻗어나간다. 고가의 엔진은 내리자마자 화주 쪽 사람이 직접 화물 확인을 하는데, 역시나 화물에서 최종적으로 중요한 건 안전이다.
Just to show you, you see now the
로드마스터가 건넨 화물 리스트에 기장이 최종 사인을 하면 이륙 준비 완료. 애타게 기다릴 이들을 위해 화물기는 힘차게 날아오른다. 파노라마 조종석 창문은 우리가 볼 수 없는 하늘의 신비한 풍경을 만나는 통로다.
백야 현상은 아주 또 특별한 현상이죠. 특히 여름철에 북위도 지방에서 경험할 수 있는 것인데요. 계속해서 태양을 바라보면서 시간은 지금 밤으로 흘렀지만은 태양은 아직까지 떠 있고, 일면 저희들이 피곤한 면도 있지만은 이 신비한 자연 현상에 대해서 어 뭐 저뿐만 아니고 같이 있는 조종사들도 백야 현상은 좀 특별하구나 그렇게 느끼면서 항상 늘 감동받으면서, 보름밤에는 사실 별을 구경하기 힘들고요. 보통 금은밤 가까운 때에 비행을 하게 되면은 뭐 휘황찬란한 별들도 볼 수 있고, 아주 날이 맑은 날에는 은하수도 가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밤에 비행한다는 것은 상당히 경이로운 일이고요. 지상에서, 집에서, 가정에서 혹은 사회에서 있었던 그런 일들을 되새겨 볼 수도 있고, 앞으로 제가 해야 될 일들을 정리할 수도 있고, 비행하면서 제가 부족했던 부분을 뭐를 더 공부를 해야 될까, 뭐 그런 것을 생각할 때도 있고요. 어, 비행하면서 어떤 그런 외로움의 시간은 커피 한 잔과 함께 저를 반추하는 좋은 그런 시간이기도 합니다.
three two zero and nine on clear to runway three three right.
화물기는 인천공항 출발해서 돌아올 때까지 한 대여섯 번의 landing을 하는 경우도 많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인천공항 보이면 아, 이제 드디어 끝났구나 이런 감회가 좀 더 훨씬 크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도 칠사칠 제가 타고 있는 비행기 분신과도 같습니다. 어, 항상 이 비행기를 갖고 하늘에 오르면은 제가 이 하늘이라는 공간은 제 일하는 일터이고 이 비행기는 제 집과 같은 곳이고 항상 애지중지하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야구에서 완투승과 완봉승이지만 완봉승은 바라지 않지만 항상 완투승이 될 수 있도록 모든 비행이 안전운항이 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는 그런 게 제가 가고자 하는 길이고 그렇게 되고 싶은 게 매 비행마다 갖고 있는 신념입니다.